지금 당장 인간관계가 좋아지고 매력적으로 보이는 세 가지 몸짓. 첫 번째, 일하던 손을 멈춘다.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을 때 손을 움직이는 사람이 의외로 많습니다. 예를 들어 컴퓨터 화면을 보면서 일하고 있을 때 누군가가 말을 걸면 입으로만 대답하면서 건성으로 응대하지는 않나요? 키보드를 두드리는 손을 멈추지 않은 채 말이죠. 또는 스마트폰을 만지작거리면서 대답하는 경우는 없나요? 제대로 이야기를 들었고 내용도 이해했으니까 괜찮다거나 일을 중단하는 것보다는 일을 하면서 이야기를 듣는 게 효율적이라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상대방은 내 이야기를 제대로 듣고 있는 걸까 라는 생각에 불쾌해집니다. 흘려듣고 있는 건 아닌지 걱정할 수도 있고요. 손을 멈추면 일의 효율이 떨어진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손을 멈추든 아니든 일의 효율성에는 그다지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작은 몸짓 하나로 상대방에게 주는 인상에는 엄청난 차이가 생기죠. 따라서 이야기를 들을 때는 작업하던 손을 멈추고 상대방의 눈을 바라보세요. 이런 사소한 몸짓이 당신을 매력적으로 보이게 합니다. 두 번째, 무릎은 상대방에게 향한다. 등 뒤나 책상 옆쪽에 앉아있는 사람이 말을 거는 경우 상반신만 틀어서 상대방과 이야기를 하지는 않나요? 이때 설령 손을 멈추고 이야기를 듣는다 한들 상대방에게는 내 말에 집중하지 않는다는 인상을 줍니다. 따라서 그 경우에는 반드시 말하고 있는 상대방을 향해 무릎을 돌려보세요. 손을 멈추고 무릎을 상대방에게 향하는 것. 이것이 당신의 말을 잘 경청하고 있다, 당신을 신뢰하며 이야기를 듣고 있다는 마음을 전달하는 몸짓입니다. 상담이나 격식을 차려서 이야기할 때뿐 아니라 사소한 잡담을 할 때도 무릎의 방향이 상대방을 향하도록 하세요. 그러면 상대방은 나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구나 하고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관계가 더욱 돈독해질 것입니다. 세 번째, 자신의 경험을 덧붙이지 않는다. 맞장구도 몸짓의 일부분입니다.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하는 행동 중 하나가 상대방에게 맞장구 칠 때 말을 끊고 자신의 경험부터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나는 우월한 존재이다, 무능하게 보이고 싶지 않다는 무의식적인 콤플렉스를 나타내는 행동이죠. 예를 들어 얼마 전에 할머니가 돌아가셔서 슬퍼하는 후배가 있다고 합시다. 이때 후배의 말을 끝까지 듣지 않고 중간에 끊으면서 우리 할머니도 10년 전에 돌아가셨는데 일주일이나 슬프더라고처럼 자신의 말을 덧붙이거나 자신의 경험과 동일시하는 것은 삼가야 할 행동입니다. 설령 친척의 죽음이라 해도 상대방과 자신의 경험, 슬픔은 별개입니다.
이 경우에는 자신의 이야기를 하면서 공감을 표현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의 말을 잘 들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의식적으로 어떻게든 자신의 경험을 덧붙이고 싶어하는 사람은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대부분의 경우 본인은 깨닫지 못하고 타인도 지적하기 어려운 점입니다. 잘 들어주기만 해도 인간관계가 좋아집니다. 따라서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들을 때 자신이 무의식적으로 취하는 태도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내용은 차분하고 우아하게 행동하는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자신감이 넘쳐 보이고 이야기도 설득력 있게 들립니다. 그런 사람들의 몸짓을 4가지로 정리했습니다. 1초 만에 매력적인 몸짓을 만드는 5가지 방법. 첫 번째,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고릴라 자세를 취한다. 화장실 또는 아무도 없는 회의실 등에서 양손을 크게 벌려보세요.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스트레칭하면서 심호흡을 하듯 말이죠. 예를 들면 양손을 최대한 머리 위로 올린 다음 큰 원을 그리면서 천천히 내리는 겁니다. 간단한 자세이지만 그대로 따라하면 주변 사람에게 당당한 사람으로 보일 뿐 아니라 스스로도 자신감이 생긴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이 자세를 가능한 한 천천히 되풀이해보세요. 이것이 바로 고릴라 자세입니다. 인류가 고대부터 자신감이 있을 때 무의식적으로 취했던 자세라고 합니다. 브리티시 콜롬비아 대학의 제시카 트레이시 교수가 연구한 바에 따르면 스포츠 경기에서 이겼을 때 사람들은 이 자세를 취한다고 합니다. 눈이 보이는 사람뿐 아니라 태어날 때부터 눈이 보이지 않는 사람도 마찬가지랍니다. 누구에게 배운 적도 없는데 말이죠. 프레젠테이션을 하기 전이나 소중한 사람과 만나기 전, 다시 말해 중요한 상황을 앞두고 있을 때 이 자세를 취해보세요. 그러면 그 자리에서 당당하게 행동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신감이 생기고 스트레스 내성이 높아져 타인에게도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미소를 지으며 큰 목소리로 말한다. 첫인상이 모든 것을 결정한다는 말이 있죠. 그만큼 첫 마디를 할 때의 표정과 목소리가 그 후 다른 모든 것에 영향을 줍니다. 얼굴에 미소를 띠며 최대한 큰 목소리로 말해보세요. 이때 큰 목소리를 내지 못하면 뒤로 갈수록 점점 더 목소리가 작아지고 맙니다. 목소리가 작으면 자신감이 없어 보입니다. 이것은 타이밍도 중요합니다. 면접을 볼 때는 방에 들어가서 면접관과 눈이 마주친 순간, 회의나 프레젠테이션을 할 때는 첫 인사를 건네는 순간에 실천하는 게 좋습니다. 참고로 저는 다른 사람 앞에서 말할 때 너무 긴장한 나머지 목소리가 떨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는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같은 첫 인사말을 평소 목소리보다 2배 정도 크게 말합니다.
그러면 긴장감이 사라지고 그 후에도 목소리가 떨리지 않습니다. 목소리의 크기, 높이, 속도에도 신경 써야 합니다. 세 번째, 손은 허리 위에서 움직인다. 손은 항상 배보다 위쪽에 두세요. 손을 움직일 때는 허리 위에서 움직이는 게 역동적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이야기를 할 때는 얼굴 옆에 두는 게 좋습니다. 손이 움직이는 곳으로 사람들의 시선도 따라오게 마련입니다. 표정과 함께 주목받을 수 있도록 상반신에서 손을 움직이세요. 이때 손의 위치가 어깨 위로 넘어가지 않고 배꼽 아래로 내려가지 않게 주의해야 합니다. 이야기를 할 때 손을 아래쪽에 두고 꼼지락거리면 상대방은 당신의 말에 집중하지 못합니다. 자신의 생각을 전할 때 말과 표정뿐 아니라 효과적인 몸짓에도 신경을 쓰면 상대에게 강한 인상을 남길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동작을 시작할 때와 끝낼 때는 움직이지 않는다. 상반신에서 손을 움직이고 있어도 왠지 불안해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손동작의 시작과 끝이 흔들렸기 때문이죠. 화이트보드에 써있는 글자를 손으로 가리킨다고 해봅시다. 일단 손으로 글자를 가리키면 잠시 움직임을 멈추세요. 글자를 가리킨 손가락이나 손이 흔들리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이때 손끝뿐 아니라 몸 전체의 움직임도 마찬가지입니다. 휘청거리지 말고 동작을 시작할 때와 끝낼 때는 잠시 멈춰야 합니다. 다섯 번째, 한 문장이 끝날 때 시선을 이동하라. 사람들은 타인과 눈을 맞추는 걸 어려워합니다. 상대방을 너무 뚫어지게 바라보거나 아예 눈길을 주지 않으면 무례하다고 생각되기 때문이죠. 어느 순간에 시선을 돌려야 할지 몰라 안절부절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한 문장이 끝날 때가 가장 적절합니다. 문장의 도중이 아니라 마치거나 쉬어갈 때 시선을 이동하면서 모두와 눈을 맞추세요. 고릴라 자세가 자신감을 나타내는 대표 동작이라면 새우등은 약함을 나타내는 대표적인 자세입니다. 하이힐을 신으면 새우등이 되기 쉽다고 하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백해무익한 자세니까요. 목을 늘리듯이 양어깨를 귀에서 멀리 떨어뜨리고 견갑골은 내리세요. 쇄골을 좌우로 넓히면서 가슴은 앞으로 나오지 않게 합니다. 귀와 어깨의 라인을 맞춰보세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어깨가 펴집니다. 이것이 아름다운 자세를 만듭니다. 인상을 결정짓는 목소리 사용법. 목소리도 사람을 매력적으로 만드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목소리의 크기, 높이, 속도, 활기 그리고 간격을 의식해보세요. 크고 나지막한 목소리로 천천히 뱃속 깊숙한 곳에서 끌어올린다는 생각으로 간격을 두면서 말해보세요. 일반적으로 이것이 자신감 있는 말하기 방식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목소리는 그 사람의 인상을 결정하는 데 지대한 역할을 합니다.
회사에서 작은 목소리로 소곤소곤 말하면 적극성과 의욕이 느껴지지 않는다, 말에 자신감이 없다, 어두워 보인다 등의 오해를 받을 위험이 있습니다. 밝고 쾌활하며 설득력 있는 대화를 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크고 명료하게 들리는 목소리가 필요합니다. 제가 존경하는 어느 여성 기업가는 말이 매우 빠릅니다. 짧은 시간에 자신이 가진 열정과 비전을 모두 말하려고 하기 때문에 듣는 쪽이 집중하지 않으면 이야기를 놓치고 맙니다. 그런데도 전혀 싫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큰 목소리로 활기차게 눈을 빛내면서 말하기 때문이죠. 말을 빨리 하는 것조차 그녀가 하고 있는 사업의 속도를 연상시켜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융통성 없이 교과서적으로 평가할 게 아니라 종합적인 인상으로 파악하는 게 좋습니다. 저도 큰 목소리로 말하는 걸 잘 못합니다. 그래서 보이스 컨설팅을 받아보라고 권유받은 적이 있습니다. 자신감 넘치는 목소리를 내는 방법을 배우려면 전문가의 지도가 필요하지만 스스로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점을 주의하면서 말하면 목소리를 내는 법도 쉽게 바꿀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누구와 말하는가? 1대1로 말하는 경우 상대방의 특징에 맞는 목소리와 화법에 신경 쓰면 서로 기분 좋은 대화를 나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목소리가 큰 사람이라면 나도 크게 말하기, 목소리 톤이 낮은 사람이라면 나도 톤을 낮춰 말하기, 몸이나 손동작이 큰 사람이라면 나도 동작을 크게 하면서 말하기, 눈을 똑바로 보고 말하는 사람이라면 나도 시선을 피하지 않고 말하기와 같이 말입니다. 상대방의 목소리와 몸짓을 그대로 따라 해보세요. 두 번째, 어디서 말하는가? 여러 명을 상대로 이야기하는 경우 미리 장소의 크기를 파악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특히 목소리가 크지 않은 사람에게는 장소의 크기를 아는 것이 유리한 정보입니다. 만약 장소가 넓다면 미리 마이크를 준비할 수 있기 때문이죠. 자신의 목소리가 최대한 매력적으로 들릴 수 있도록 환경을 정비해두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어떤 사람으로 보이게 말하는가? 목소리를 내거나 말하는 방식을 바꾸기만 해도 당신의 인상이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작은 목소리로 빠르게 말하던 사람이 낮은 목소리로 천천히 말하면 왠지 초조한 사람에서 차분한 사람으로 인상이 바뀝니다. 또한 억양 없는 톤으로 느긋하게 말하던 사람이 높은 톤으로 밝게 말하면 우둔한 사람에서 쾌활한 사람으로 인상이 바뀝니다. 따라서 인상을 바꾸고 싶다면 어떤 사람으로 보이고 싶은지 먼저 결정부터 하세요. 키나 얼굴 생김새는 바꾸기 어려워도 목소리는 노력하면 누구나 쉽게 원하는 대로 바꿀 수 있습니다. 매력적인 목소리는 지금부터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걸 기억하세요. 매력적인 몸짓이란 특별한 게 아니라 우리 일상에서 자주 나타나는 작은 습관입니다.
조금만 의식해서 행동하면 매력 있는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죠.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지금 바로 실천해보세요. 몸짓을 바꾸면 인생이 바뀐다. 하버드 대학 경영대학원의 에이미 카디 교수는 몸짓은 주변 사람뿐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도 엄청난 영향을 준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입꼬리를 올리면 기분이 좋아진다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을 겁니다. 그것과 마찬가지로 손을 크게 벌려 힘있는 자세를 취하면 자신감이 생기는 호르몬이 분비되고 몸을 바짝 움츠려 약한 자세를 취하면 정말로 자신감이 사라진다고 합니다. 자신감을 나타내는 자세를 자주 취하는 사람은 행동력이 있고 리스크를 감수하며 낙천적인 생각을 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스스로 기회를 넓혀갑니다. 자신감은 매력에서 빠질 수 없는 요소입니다. 그런데 자신감 있는 자세를 취하는 것만으로도 정말 자신감이 생긴다고 하니 너무나 다행입니다. 몸짓은 타인이 나를 어떻게 보는지뿐 아니라 자신이 스스로를 어떻게 생각하고 느끼는지도 결정합니다. 몸짓은 마음과 행동에 영향을 줍니다. 따라서 행동이 바뀌면 인생도 바뀝니다. 인생을 바꾸고 싶거나 경력을 쌓고 싶을 때, 비전을 명확히 하고 싶거나 인간관계를 좋게 만들고 싶을 때, 팀과 조직을 바꾸고 싶을 때는 자신의 내면을 바라보고 자기 분석으로 끝낼 것이 아니라 우선 몸짓을 바꿔보세요. 그렇게 하면 매력이 당신의 무기가 되어 틀림없이 당신의 행동을 바꿔줄 것입니다. 곁에 두고의 짧은 생각. 매력은 습관입니다. 당신에게 어떤 사람이 매력적으로 보인다면 그 사람의 매력은 오늘 하루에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매일매일 쌓이는 습관이 그 사람의 매력을 만들었습니다. 보통 매력이라고 하면 얼굴 그리고 키, 즉 외모를 떠올립니다. 물론 어느 정도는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이 책에서 주장하는 내용은 이렇습니다. 얼굴보다 표정, 몸매보다 자세, 실력보다 매력. 이 문장만 가져가도 이 책에서 말하고자 하는 핵심은 다 가져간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배우 유해진 씨를 매력적으로 느낍니다. 그를 볼 때면 그의 표정에서 느껴지는 진심이 저에게까지 전달됩니다. 그가 스위스에 여행을 가서 산을 바라보며 아침 달리기를 할 때 그의 자세는 매력 그 자체였습니다. 무엇보다 그가 매력적으로 보이는 이유는 그의 외모, 몸매가 오히려 빛을 내기 때문입니다. 누구나 매력은 가꿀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얼굴보다 표정, 몸매보다 자세, 실력보다 매력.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책, 매력은 습관이다를 읽고.